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재우의 MLB전당 멀티로 30, 30을 기록한 선수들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극히 최근의 선수고 또 여러분이 너무 잘하는 선수인데 올해는 아마 MVP 2위를 차지했을 가능성은 극히 높다고 봅니다. 데뷔한 지 3년밖에 안 됐습니다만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타선을 이끌고 있는 바비윗 주니어 선수가 선정이 됐습니다. 24살의 선수, 데뷔 후 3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두 번의 30, 30 기록을 2년 연속, 부상이라든가 이런 요소만 없으면 내년에도 30, 30, 그리고 심지어는 40, 40까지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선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185cm에 90kg, 언뜻 보면은 아, 체구가 아주 크다 뭐 이런 선수가 아니에요. 근데 뭐 타고난 재능이 엄청난 선수고요. 469경기에 출장을 하면서 통산 타율 2할 8푼 8리고요. 자, 538개 안타를 치면서 통산 홈런 82개, 통산 285타점에 304득점, 도루도 110도루를 벌써 성공을 시켰고요. 통산 OPS는 0.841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3년을 뛰었습니다만 벌써 올스타에 선정이 됐죠. 올해 처음 됐어요. 최다 안타 타격왕에도 올 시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 이 선수가 수비도 좋아요. 실책은 좀 많습니다만 수비 능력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선수는 텍사스 콜리빌이라는 데서 출생을 했는데요. 텍사스에서 출생한 이유는 그 당시 본인의 아버지 바비 윗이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뛰던 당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텍사스 콜리빌 출생이에요. 고등학교 때부터 워낙 재능이 뛰어났습니다. 고3 때 이미 고등학생 홈런 더비가 있대요. 여기 나가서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스카우터들이 정말 한마디로 군침을 흘리지 않을 수 없는 재능을 선보였고요. 고등학교 졸업반 당시 성적을 한번 볼게요. 일단 타율이 5할 1푼 5리고요. 홈런 15개, 17개 도루를 성공시킵니다. 18세 이하 청소년 대표에 나가서 팬 아메리카 대회에 나가서 팀을 우승으로 이끄는데 아주 주된 역할을 했었어요. 그리고 원래 계획은 프로로 바로 오는 게 아니라 대학으로 진학을 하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텍사스 지역팀이 아니고 University of Oklahoma를 가려고 그랬어요. 왜 거기를 무슨 인연이 때 가려고 그랬을까요? 아버지 때문이죠. 아버지 바비 윗이 바로 University of Oklahoma 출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뭐 본인이 야구 시작하고 이런 영향을 아버지한테 많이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의 가는 길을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그래요. 2019년도 아마추어 드래프트에서 캔자스시티 로열스가 1라운드 전체 2번 지명을 했고, 그렇게 주머니가 깊지 않은 캔자스시티 로열스가 무려 779만 달러의 계약금을 안겨줬습니다. 아, 779만 달러면 요즘 환율로 따지면은 100억이 넘는 돈을, 이거는 뭐 프로 생활 시작도 안 한 선수가 이미 100만 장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제안을 거절하기는 어려웠겠죠. 그래서 대학 진학의 꿈을 접고 프로에 바로 입문을 하게 돼요. 자, 프로에 들어와서도 여러분 2020년은 아시잖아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마이너리그 시즌이 열리질 않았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마이너리그 시즌을 본인 2021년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데 이 선수의 재능을 느낄 수 있었다는 게 바로 딱 21년 마이너리그 딱 한 시즌 뛰었잖아요. USA 투데이가 선정한 올해의 마이너리그 선수상을 차지했고요. 또 마이너리그 전문 사이트죠. Baseball 아메리카가 선정한 역시 마이너리그 최고의 선수상도 수상을 하게 돼요. 정말 그 싹수부터 다르다, 저희가 그런 표현을 쓰는데 제가 볼 때 이 바비 주니어의 싹수는 푸릇푸릇한 게 아니라 이미 파랗다, 입이 무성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마이너리그 딱 1년 쉬고 2022 시즌에 바로 개막전 로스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정도로 이거 대졸 선수가 아니잖아요. 고졸 선수가 마이너 1년을 뛰고 개막전 로스터에 들어온다? 가문의 영광이에요. 아버지 바비 같은 경우는 투수였었고 강속구 빠른 볼 투수로 이름을 날렸습니다만은 아들만큼의 각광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바비 윗도 많은 주목을 받던 선수였습니다만 아들의 재능이 아버지를 훨씬 뛰어넘는다고, 이건 뭐 드래프트 순위가 모든 걸 말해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데뷔 당시는 3루수로서 데뷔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9월 3일 데뷔 시즌이죠. 20개 홈런 치면서 신인으로선 역대 5번째로 20-20 클럽. 데뷔 시즌 타율은 사실 높지 않았어요. 저도 기억이 생생한 게 불과 3년 전이잖아요. 전반기 때는 좀 고전했습니다. 타율이 2할 초반대에 머무르면서 야, 이거 캔자스시티가 아무리 바비 주니어가 재능이 뛰어난 선수라고 하더라도 너무 일찍 데뷔시킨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하지만 후반기부터 서서히 자기 페이스를 찾으면서 그 시즌 성적은 타율은 2할 5푼 4리였지만 홈런 20개, 80타점, 30개 도루를 성공시키면서 워낙 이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서 그렇지 사실 신인 성적으로서 이 정도면 상당히 준수한 성적 아닙니까? 화려한 데뷔를 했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